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15장 17절에서 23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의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로 행하셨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왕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에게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맺고 사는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이 내 마음을 정확히 알아주고 읽어줘서 배려해주면 참 흐뭇하고 감동이 됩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채지도 못하고 또 의도적으로 몰라주거나 오해를 하면 그것만큼 서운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 사이도 이러할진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알아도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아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요즘 들어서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잘 읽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함에 대해서 약간의 후회가 있습니다. 저뿐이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읽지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 시대의 교회와 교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있음이 여러 가지 면에서 드러납니다.
사무엘상 15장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읽고 알았더라면 좋았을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바르게 알았다면 그는 실패한 사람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에게 주어진 불명예가 하나님이 그를 보고 후회했다라고 하는 불명예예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째는 노아의 창세기 때 노아의 때에 사람들이 죄악에 관영했을 때 하나님이 사람 지으심을 보시고 후회하셨다라고 하셨어요. 또 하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울 왕을 보고 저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 그러셨어요. 여기서 후회란 단어는 가슴이 찢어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안타까움을 가졌다라고. 하나님이 노아의 때 사람들의 죄를 보고 심장이 찢어질 것 같고 가슴이 터질 것 같은 안타까움을 가지고 계셨고 사울 왕을 보고도 그런 마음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잘못하면 하나님 가슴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안타까움을 줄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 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든 것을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그 명령을 이기고 전쟁에서 이겼지만 양떼와 소떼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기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했어요. 의도는 좋았지만, 동기는 좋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어긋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볼일을 보러 바깥에 외출을 하면서 자녀에게 집 좀 쳐라, 집이 너무 지저분하다, 특별히 너 방 좀 쳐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부탁을 하고 갔단 말이에요. 집에서 바깥에 볼일을 마치고 돌아와 보니까 애가 집안에 청소는 안 하고 자기 방에 정리는 안 하고 엄마 아빠 배고플까 봐 요리를 했더라. 요리를 하면서 집안의 부엌이란 부엌은 온통 다 뒤집어 놨다 그러면 부모로서 기쁘기만 할까요? 기특한 면도 있겠지만 속상할 것이 분명합니다.
사울이 그랬듯이 우리가 좋은 의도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졌는데, 결정을 했는데, 행동을 했는데, 실천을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제사보다 순종을 더 기뻐하시고 숫양의 기름 즉 제물보다 하나님의 말씀 따르는 것을 내가 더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 헌신도 그렇고 순종도 그렇고. 그런데 동기는 좋았는데 사울이 실패했단 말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사울이 왜 실패했는지, 그가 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후회스러운 마음을 가지게 했는지 두 가지 면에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실패한 것을 우리 스스로 그 전철을 밟지 않아야 될 줄 압니다. 첫째, 사울 왕의 실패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작은 자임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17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기름 부으셨을 때 아주 중요한 동기가 사울 안에 겸손함이 있었다. 나는 스스로 작은 자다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가 작은 자라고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큰 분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세월이 지나면서 그 초심을 잃어버립니다. 그 겸손함이 깨집니다. 교만함이 마음에 자리 잡아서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큰 줄 압니다. 사울 왕은 40년을 왕으로 봉직한 사람이에요. 40년 내에, 마지막을 제외하고는 40년 내에 전쟁에서 실패하지 않은, 지지 않았던 유능한 장수였습니다. 외적으로 보면, 정치적으로 보면 사울에겐 실패가 없었고 그의 왕의 권위는 성공적이었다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 블레셋으로부터 나라를 구한 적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대요. 사울 왕이 그 겸손함을 버린 적이 왕의 말기가 아니었어요. 사울 왕은 그가 왕이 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겸손함을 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초기쯤에 해당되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40년이나 되도록 그를 기다립니다. 그가 왕위에서 계속 봉사할 수 있도록 인내하고 기다리십니다. 왠지 아세요? 그의 처음의 겸손함을 너무 소중히 보셨기 때문에 그가 다시 겸손의 자리로 돌아와서 왕을 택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그 자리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처럼 사울의 출발점은 겸손이었어요. 스스로 작은 자, 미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그래서 나는 순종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울의 출발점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얼마나 겸손하게 고백합니까? 하나님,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 이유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정확히 나와 있어요. 그의 스스로의 겸손함 때문에. 그런데 그에게 겸손함이 없어졌으면 하나님이 더 이상 그를 성공한 사람이라 여기지 않으시고 후회하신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실패할 때 가장 큰 실수는 처음에 신앙에 하나님께 부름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그 겸손한, 겸허한 마음들이 오염되고 변질되어서 하나님이 든든한 백이 되어주시니 나는 무엇든지 할 수 있어라고 세상적인 성공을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 제목 중에 하나님, 내가 일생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 지난 수요일 날 잠깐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앤드류 머레이의 겸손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예수님 말씀 사복음서에 약 25차례의 겸손이 나오고 바울서신 공동서신에 약 20차례 총 45번의 겸손이란 주제로 말씀이 나옵니다. 45번이면 뭐 그리 대단할까라고 얘기하지만 기도에 대한 설교, 기도에 대한 주제, 또 성령에 대한 주제와 성령에 대한 사건보다 훨씬 많이 나오는 거예요. 성경에 왜 그렇게 많이 나올까요? 겸손에 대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겸손이란 그냥 낮아지고 부복하고 엎드리고 낮추는 것이 아니라 겸손의 출발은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볼 수 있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존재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바람 불면 날아갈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기준이 성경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사울왕에 대해서는 스스로 작게 여기는 겸손함을 기뻐하셔서 그를 택하셨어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왜 선택받았는지 아세요? 성경은 그 설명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그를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당대에 가장 위대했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은 부르심의 그 자체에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는 그가 대단한 부를 이뤘던 사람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작정 그를 택하십니다. 여기에 우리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대단해서, 우리가 뭐 잘나서, 우리가 훌륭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고 한계적 존재고 미약하고 바람 불면 날아갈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히려 그 사랑을 가지고 부르셨다라고 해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 머릿속에 내가 받은 은혜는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뜻밖의 값없이 한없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은혜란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뜻밖의 주신 은혜예요. 값없이 주신 은혜예요. 한없이 주신 은혜예요. 이 일방적 사랑 앞에 일생 동안 변함없이 겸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집의 자녀가 공부를 잘해서 세상적으로 출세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 자녀가 부모의 마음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부모의 마음과 입장을 외면한다면 결코 좋은 아들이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마음을 못 읽었어요. 그런데 그 뒤를 이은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읽었기 때문에.
우리도 신앙생활에 실패하지 않으려면 영적으로 깨어서 눈뜨고 기도하면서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읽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르게 깨달아서 한없이 낮아지는 겸손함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울왕의 실패는요, 그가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제사를 즐겨드렸기 때문이에요. 그의 실패 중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는 제사에 아주 지극정성인 사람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제사에 집착했던 사람일 수 있고 다분히 종교적인 열심은 이스라엘 내에서도 으뜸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9장에 보면, 사무엘상 9장에 보면 그가 잃어버린 나귀를 찾기 위해 선지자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나아갈 때 주저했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 주저했던 장면이 왜 주저했느냐? 예물이 없어서 주저했어요. 제사를 드리려면 예물이 있어야 되는데 예물이 없어서 잃어버린 나귀 괜찮다, 나는 예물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종교적인 제사의 순서에도 밝은 사람이었어요. 또 13장에 보면 블레셋과 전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자기 스스로 제사장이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번제를 예배 드리고 싸움하면 이길 것이다 라고. 14장을 보면 전쟁을 하면서 이기기 위해서 언약궤를 동반합니다. 언약궤가 있으면 우리는 지지 않을 거야. 그런데 결국 언약궤 빼앗기잖아요. 또 16장에 보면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군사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을 어기면 저주를 받으리라 맹세한다라고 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힘 잘 먹고 힘을 얻어서 싸워도 이길까 말까 하는 판에 전쟁하는 군사들에게 금식하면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사울의 종교적인 사고는 형식적인 제사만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진멸하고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은 양과 좋은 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하나님도 너그럽게 품으실 거야. 하나님이 오히려 기뻐하실 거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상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에게 중요한 것은 제사가 능한 것이라고 여길지라도 하나님이 빠진 제사라는 거예요. 자기 만족적인 종교주의에 빠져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비극 중에 하나가 기독교와 종교주의가 구별이 안 된대요.
저는요, 저 이단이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이단은 아닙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단들이 얘기하는 14만 4천 명이 구원받을 전부일까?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만약에 14만 4천 명이라 그러면 저는 당연히 못 들겠지만 그만큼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을 찾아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저 다분히 종교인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종교인과 그리스도인이 구별되는 기준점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수록 점점 더 자기 에고가 강해지고 더 강화되면 그건 종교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자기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부족해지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훨씬 더 강화가 되고 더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니. 사울의 모습이 오늘 자기 마음대로 편의하고 가감하고 나서도 하나님 좋아하실 거야 라고 고백했던 이 사울의 생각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우리의 열심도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 대신에 점점 더 우리의 뜻이 강화되는 우를 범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봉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헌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 호소합니다. 우리가 비록 숫자는 작아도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모든 소망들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나아지고 우리가 더 강하게 되고 우리의 에고의 뜻들이 실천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경계하셔서 사울에게 한 번 더 깨우침의 시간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르되, 그게 22절과 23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여러분, 순종은 마음의 제사예요. 제사는 몸의 제사예요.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율법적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진리 안에 자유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저는 가보지 않았지만 책에서 읽은 구절인데요. 인도 캘커타에 간디 박물관이 있는데 간디 박물관 입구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다 그럽니다. My life is my message. 내 삶이 곧 나의 메시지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세상에 던져줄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몸의 제사만 드리고 마음의 제사를 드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일생도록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마음의 제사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마음의 제사부터 드리라는 의미입니다. 형식적 예배를 넘어선 우리의 예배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예배를 통해 평강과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며 그 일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공동체와 가정 안에 우리의 삶의 터에 이루어질 수 있는 합당한 예배자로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이 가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섰지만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가 낮아지고 내가 겸손해져서 하나님이 점점 높아질 수 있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 생활을 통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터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